그게 내 전문이야.
러시아어의 음성학적 이해.
러시아어만이 가진 독특한 리듬이 있어. 그 리듬감만 살려보려고 하는 거야.
오페라를 쓰려고 그것도 이 러시아어로.
발레도 못 올리는데 오페라는 무슨.
그럼 드디어 우리 이고르 선생님도 교향곡을 쓰시는 겁니까?
교향곡의 시대는 끝났어. 이제 더 이상 예술은 귀족들만의 영이 아니야. 앞으로 더 그렇게 될 거고. 이제 작곡가들도 방구석에 처박혀서 곡만 쓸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의 음악을 들려줄 수 있을지 이 전략을 잘 짜야 되는 시대라고.
가끔 보면 꼭 디아길레프 같아. 작곡가가 아니라 지독한 사업가 냄새가 난단 말이야.
지독한 사업가 냄새가 나면 좀 어때? 그게 다 내가 타고난 재능인데. 작곡가를 두 분류로 나눈다면 대중이 먼저냐 예술이 먼저냐. 자신에게 없는 재능을 향해 서로가 손가락질해. 한 발 떨어져 지켜보니 안타까울 뿐 정답을 알려줄게. 너흰 할 수 없어. 어쩌나 내겐 어려울 게 없네. 대중과 예술 모두를 만족시켜. 사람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. 어때 난 틀려 뭘 원하는지 내 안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. 좋아 난 할 수 있어 무엇이든. 죽고 나서야 인정받는 삶 적어도 나의 계산에 그건 없어. 나의 음악으로 증명하며 살아서 누릴 모든 것을 누려. 사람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. 어때 난 틀려 뭘 원하는지 내 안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. 좋아 난 할 수 있어 무엇이든.